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빈칸 추론 같은 소리가 앉아있네 17번째 시간입니다. 자, 빈칸 추론은 빈칸 상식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1 더하기 2가 2가 추론이 아닌 것과 같다. 비가 와서 땅이 젖었다라 그래서 운전 힘들다라고 하지 말랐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자, 문제는 근본적인 문제는 구문 독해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문 독해 특징은 끊어읽기. 그래서 읽다 보니 생각도 끊어져. 뭐 이런 개념이죠. 속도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 것 때문에 쓸데없이 추론이란 말을 붙여서 있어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자, 해석만 되냐 안 되냐가 관건인 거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62년 의회는 Homestead Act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Homestead라면 이제 농가죠. 농가 법안 정도가 되겠네요. 자, 이러한 조치는 160에이커의 Western 땅을, 서부의 땅을 무료로 미국의 시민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들은 가장이거나 그리고 이면서 동시에 21살이면 되는 거죠. 이 사람에게 나눠줍니다. 유일한 조건들이라고 한다면은 그 정착자들은 그 땅에서 5년 동안 살아야 되며 그리고 개선을 그 땅에 대해서 해야 됩니다. 자, 물이 충분히 공급되는 동부에서는 160에이커는 사이즈가 꽤 되는 그러한 농가이지만 황량한 그런 서부에서는 거의 support가 되지 않습니다. 한 가족도. 이러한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Homestead Act 법안은 인구의 폭발을 가져왔고요. 그래서 반세기 안에 그 통과된 지 반세기 안에 서방의 그 모든 서부의 territory 영토는 충분한 정착자를 얻게 되었고 거의 한 6만 명 정도가 그래서 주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Homestead Act는 어떻게 된 거죠? 인구를 증가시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대부분의 서방의 지역에 뭐를 경험했다? 인구 증가, 인구 증가, 판매 감소, 자연의 위대함, 빈곤의 사이클, 문화 쇼크, 인구 증가. 이게네요. 그렇죠? 엄청난 인구 증가. 정답 5번이 되겠네요. 네. 자, 빈칸 상식 다시 마무리했습니다.